Lower, this is low to construct nice. <laughs> <laughs> 아! 진짜! 너무한다! 이번 판뭐 하려고 하지마, 온. 음, 이번 판뭐 하려고 하면 안 되겠다. 원래 복귀하는 판이 이래요. 어. 원래 복귀하는 판이 이럴 거야. 나는 울, 울지 않아. 포기 당했다. 어스 어, 블루신이다. 블루크 신이야. 와우. 우 guys are so good. 버스 가자. 안녕하세요. 버스 승 카토입니다. 오 또. 왜? 뭐지? 해인가 하하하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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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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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s like dead. All short. Plant the bomb, plant the bomb, one more city. Woohoo! 하하하 <laughs> 아, 여보랑 게임아, 너한다 진짜 그렇지, 이런 건 분위기 타는 거거든요. 그죠? 분위기요. <laughs> 어허, 띄어쓰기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. 분위기, 분위기. 사운드 어, 요즘 유습이 필받은 것 같아, 확실히 오오 <laughs> <귀엽. 에잉. 웃음> 저렇게 죽일 것까지가 있었나? 아이고, 잘못한 탓이 okay, okay. 뭐라는 거야? <laughs> 혼자 뭐라 해요? 이상해. <laughs> oh my <God>. 이것이 그롭입니다. <laughs> 아, 택시, 택시. 예, 예, n by, r u t h s o r y o r r y s o r y o r y i a so sorry. I'm so y I'm so s o y I'm so sorry. i y I'm so sorry. y I'm s I'm so sorry. I'm so sorry. I'm so sorry. I'm so sorry. I'm s y I'm s y I'm s y I'm s y I'm so sorry. I'm so 이렇게, 피에 오였네요. 피에 오에서. 아, 행복해. 어떻게 알바하고 오자마자 이런 판을 만날 수 있지? 이것도 좀 기적인데요. 아니, 도대체 이번 연도 액템을 얼마나 하려는 거야? 아. 아깝네요. 야, 이. 스무스하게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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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기는 건데. <laughs> 왜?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 원우트이스 와우 하 <laughs> <laughs> 나이스! 트라이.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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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이스! 나이스! 나이야 나이스! 나이 <laughs> 노이물을맞췄어 이게 왜 맞아? 하하, <laughs> 나이스. 도동동. 하하하하하하. <laughs> 스카우 드드 등장. 아 뭐야? 상담분이셨구나. 슬로어, 쓰리 슬로어, 투 콘스트럭. 와! 이게 무슨? <laughs> w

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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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이거 분위기 뒤집 아, 이거 괜히 피킹했다. 우리 힘든 고비만 넘기면 돼, 얘들아. 나이스! 우후. <laughs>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뭐야. 어? <laughs> 하하 어. 오. 지 어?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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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지, 지, 지,